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3년 5월 5일 1, 2, 3, 4, 5, 5월 5일이네요. 5월 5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을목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23년 5월 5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5월 5일이 노는 날인가요? 모르고 찍고 있는 것 같은데. 요즘 어린이날 노나? 파란색 성향이신 분은 금요일이 좋으네요. 금전운도 좋고 성과운도 좋고 앞으로 나아갈 비전도 보이고 정말 환상적이고 좋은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정말 기대가 됩니다. <laughs> 어린이날에 선물을 받나? 여전히 어린이니까 선물을 뜯어내야겠습니다. 언제나 어린이니까 부모님한테는 그런 식으로 어떤 되게 즐거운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복을 받고 성과도 있고 앞으로도 더 그 도움으로 내가 또 더 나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작은 보상이 있을 때 더 큰 성과를 낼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게 딱 이렇게 맞아 떨어지는 날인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병정화일주의 5월 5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너무 또 이날도 좋으시네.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도 내가 다 승리하고 이길 수 있고 그 다음에 나의 어떤 내 고집대로 했을 때 나의 뭔가 지혜로움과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해결되고 너무 이제 내 판단대로 다 되는 그런 날이고 우아함과 이제 교양과 <laughs> 어떤 지적인 것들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되는 날이신 것 같아요. 되게 풍요로운 그런 하루 보내실 것 같아요. 이날은 빨간색 성향이신 분을 만나야겠네요. 파란색 성향이신 분도 제가 파란색이니까 주변에 빨간색 분들이 많아서 꼭 금요일에는 약속을 잡아서 이분들 만나서 선물을 받으면 되겠네요. <laughs> 다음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기토일주에 속하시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 23년 5월 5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또 해외나 이런 데 돈 나갈 일이 너무 많고 아니면은 막 멀리, 그러니까 해외를 보면서 돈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사업을 추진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해외에 돈이 나가거나 해외로 가거나 등등 이런 조금 아니면 임시적인 방편을 생각해 내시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큰 포부를 욕심을 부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성과적인 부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그 사이즈가 너무 크고 그걸 내가 감당할 수 있느냐에 대한 것도 있고, 그다음에 컨디션 관리 잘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일이 너무 이게 뭐 큰 프로젝트나 이런 걸 하기 위해서 너무 무리하시다 보면 그냥 그 에너지만으로도 할 일은 많은데 컨디션이 안 따라주고 체력이 안 될 수도 있어서 컨디션 관리를 더 많이 하셔야 되는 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일적인 거나 뭐 이런 거는 다 이렇게 임시적인 방편이 생겨서 그런 중요한 일을 하시게 되는 거는 맞는데 체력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면 주변에 아픈 사람이 있어서 내가 또 막 부랴부랴 또 뭐 병원 가봐야 되거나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어쨌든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23년 5월 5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아, 금도 만나야겠네요. 금. 똑같네요. 그러니까 목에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하고 흰색 성향이신 분들이 선물을 많이 받는 날이네요. 어린이 같은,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어린이 같은 캐릭터에서 선물을 줘야 되는 것 같고, 어린이날에. 흰색 성향이신 분들도 좀 너무 순수하다 보니까 선물을 주시거나 받거나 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으니까 어린이날에 5월 5일에는 흰색 성향이신 분들하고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한테 <laughs> 선물을 줘야겠네요. 그러면 훨씬 더 그분들의 성과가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충분한 선물과 보상을 했을 때 앞으로가 더 잘 되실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서 파란색 성향이신 분과 흰색 성향이신 분들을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이 케어를 해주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이신 분들의 23년 5월 5일 운세입니다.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은 뭐 자기의 권위가 서고 그 다음에 내 것도 지키고 뭐 내 맘대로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리고 내 판단이 옳고 모든 게 충족되는 날이네요. 그래서 나름의 어떤 오랜만에 마음이 좀 그러니까 편한 거죠. 내 맘대로 다 된 거니까. 내 거는 지키고 나무 배타성은 띄면서 내 거는 지킬 수 있으니까 손해보는 건 없고 그 다음에 외부로부터는 나를 보호할 수 있고 막을 수 있고 그러면서 내 맘대로 휘두를 수 있고 그리고 내 생각이 맞았고 그 다음에 나는 나름의 어떤 reputation, 명예나 명예에 따른 뭔가 여러 가지 어떤 수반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하루 보내실 것 같아요. 이분 그래서 목화토금수가 파랑, 빨강, 노랑, 흰색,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이 즐거운 금요일 보내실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행운이 가득하신 금요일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